하나님을 위한 헌신과 성전의 회복. 열왕기하 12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요아스의 통치와 헌신을 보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요아스는 예후의 제7년에 왕이 되어 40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립니다. 여호야다 제사장의 지도 아래 요아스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들은 제거되지 않아 백성들이 여전히 그곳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는 지도자의 중요성과 하나님의 집을 돌보는 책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전 수리 계획과 헌신을 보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요아스는 제사장들에게 성전 수리를 위한 계획을 세우고 여호와의 성전에 드려지는 모든 은을 모으라고 명령합니다. 성전을 위한 헌신과 백성들의 참여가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집을 돌보는 일에 헌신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제사장들의 실패와 요아스의 새로운 명령을 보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제사장들은 요아스 왕 제23년까지 성전 수리를 완료하지 못합니다. 요아스는 제사장들에게 더 이상 은을 받아들이지 말고 성전 수리를 직접 감독하라고 명령합니다. 제사장들은 이에 동의하고 백성들에게서 더 이상 은을 받지 않습니다. 이는 책임 있는 지도력과 실질적인 실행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집을 돌보는 일에 얼마나 헌신하고 있나요? 나의 헌신이 실질적인 열매를 맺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을 위한 헌신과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어떤 책임 있는 행동을 하고 있나요? 2024년 인생의 새 판을 짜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목사 우동진입니다.